어, 오, 오.
씨발 떨어졌다.
없는데 1층에 있어요?
봤어, 봤어, 봤어.
신기하. 파란핑이니까 거기 1층에 있어요.
대탄?
1층에 AK 있던데? AK 있는 곳에
진짜 너 1렙 머리, 아, 1렙 머리 넘냐, 너?
나 3렙 머리.
아.
이거 없는데?
그쪽인가? 여기 아니고.
없는데?
얘 M4 있고. 레다세. 2배율 쓸 사람 없죠. 이 건물엔 없는데? 대탄.
응? 어디 갔지?
아, 여기 속였어요?
아, 이쪽이구나.
응. 혹시 SR 보정 있으실 분?
나 저도 하나 있긴 한데.
SR 있어요? 우리? SR?
SR 없어 나는.
나 스크스.
윤서 너 스코스 아니야? 아, 몇 돈이구나.
아니야.
스코프 있어요?
나 8배열 있어.
2배율, 2배율.
아, 4 줄게요, 4.
일로. 스크스 템 좀 있는데.
다 풀템, 풀템.
아, 풀템? 오케이.
고.
거꾸로 가야 되는데? 그래, 걸로 가면 되겠다. 걸로 가, 걸로 가.
네?
왜, 여기 파핑 좀 그렇지 않음? 페카도 매치라?
걸로 가.
어디로 가는 거야? <laughs> 나 한 바퀴 계속 돌고 있어. <laughs>
빨핑 고.
카 먹고 싶다. 8배열 있는데. 4배열 기다.
여기서 그냥 템비하고 갈래요? 어차피 자기장 다음 거 보게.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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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털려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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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려있어. 가자, 그냥.
저기 들어갈 거야?
<clears throat> 페카도?
조심해야 될 때, 거기 그 집 조심해야 될 때, 이 집 털려있어.
위로 가자, 위로.
그냥 자기장 들어가자, 그냥.
오케이.
기름 한 번씩 확인해요. 탈래, 윤세야?
그럴까? 그럴래.
뭐 거의 탈 거야?
아니야, 안 털려고요. 기다릴래요? 차라리 아니면 잡고?
들어가야 할 것 같은데, 그냥.
들어가자, 그냥.
팜 다 충분하잖아요. 템.
네. 팜 충분, 팜 충분.
보급 없는 사람.
저 2111.
나 313.
아, 이거 저거 타라고 해요.
3, 1.
이거 뒷바퀴 따줘, 뒷바퀴 따줘, 하나.
몇 돈이 제가 하나 드릴게요.
네.
혹시 AR 머리 있는 사람? 남는 거 없나?
없어. 없어요. 없어.
어. 아, 씨.
네?
드링크 없는 사람.
바위 박았어, 바위 박았어.
나 드링크 많아. 9개 있어.
드링크 한 개 있어.
나 하나만. 아, 저쪽 나눠주셈. 내 거 먹지 뭐.
하나 주스.
차 소리 안 들려? 오른쪽에?
차 이상하게 서 있는데 저기? 아, 저 젠인가? 이뚝 보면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썩 좋은 자리는 아닌데.
차 소리? 5탄. 멀리서 차 소리 들린다. 차 숨겨놓을게.
이래 까빠 여기 있어요. 노란색.
아, 갑반은 2렙이에요.
네. 차 돌로 뺄게요, 그냥.
잠깐만, 방금 카 들었어요? 방금 카 소리 들었어요?
방향은 못 봤어. 레드 존.
레드 존 시나. 아, 오늘 멘탈 왜 이렇게 약해졌지? 햄 계속 만나서 그런가? 아, 가까워진다 점점. 내한테서 SE 방향.
원 줄어요. Good.
저희 배우 다 있죠.
저 8배열 있는데 8배열 쓰실 분.
저 사배 드릴까요?
네, 저 스나가 없어요.
저는 2배, 4배.
아, 2배 하나.
감사합니다.
아, 그냥 2배로 쓸게요.
그냥 산 올라갈까? 산으로 그냥. 저 크레이터가 구리긴 한데. 저기가 고지대인가? 크레이터가?
고지대는 맞긴 한데,
숨을 데가 없지.
예, 숨을 데 없고 이쪽 맞은편에서 오히려 물릴 것 같아서.
다 한번 보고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냥.
그냥 원 기다리죠. 어차피 걸쳤는데.
음.
네, 뭐 필요해?
응?
네가 필요해.
기영아.
차라리 여기서 이쪽 봐.
씨발.
아, 형은 됐어. 나 윤서랑
7탄 필요하신 분?
저 130발 있습니다.
7탄 130발 있는데.
괜찮아요.
아, 나 윤서랑 오붓하게 대화하고 있는데 형이 와서 뭐가 돼. 윤서랑 오붓하게,
아, 언제 올라가지? 엄마 올라오라고 차비 줬는데.
야, 상훈 형한테 5만 원 쥐어주고 형, 서울 가자 하고 타고 와. 야, 괜찮은 거 아니야, 형 이거? 괜찮은데? 상훈 형 좀 괜찮지 않았어? 상훈 형 삐졌다. 아, 형 하지 마. 하지 마.
형, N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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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W. 두 명, 두 명, 두 명.
아, 안 낚이잖아.
바위 사이 두 명, 바위 사이 두 명. 321.
야, 상훈 형 안 낚이잖아. 연기력 부족했어.
섬광 뒤돌고 있으면 안 맞나?
맞아, 맞아, 맞아.
뒤돌고 있어도 맞아?
맞을걸?
현실 고증 안 했네. 씨발. 아, 그럼 섬광 개 좋은 거 아니야? 뒤돌고 있어도 맞으면?
아니, 근데 어차피 현실 보증해도 현실에 방에다 던지면은 벽 맞고 반사돼서 눈뽕 맞지, 당연히.
아니, 밖에서.
밖은 모르겠다.
해봤어, 한번?
안 해먹어.
나 뭐지? 시야만 돌리면 안 맞는 줄 알고 안 써.
우리한테 오는데?
제발, 하나님, 제발. 오, 야, 머리 위에.
한 먹을래요?
285 바로 앞에요. 285 바로 앞에.
머리 위에.
<clears throat> 윤서야, 니가 일로 와. 내가 갈게. 난 죽어도 돼.
아, 형 하지 마.
일로 와, 빨리.
하지 마, 형 하지 마.
우리 어차피 다 부질없는
아, 왜 그래, 형. 왜 그래.
난 죽어도 돼.
아, 왜 그래.
다 부질없는 거.
난 스나가 없으면은 병신인 몸이야.
어, 차 끌고 가자. 차 끌고 가자. 올라가야 될 것 같아. 어차피 올라가야 돼. 어차피 올라가야 돼. 어차피 올라가야 돼.
어, 에미사고인데? 3렙도.
어, 250.
어쩌면
에미사고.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145, 145 언더.
또 가자, 달려, 달려, 달려.
145, 145.
달려, 달려. 상관없어.
근데 딴 데서 박혔는데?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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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위에도 있어.
어디 세울까요?
잘 박혀. 왜?
돌 위에도 있어요?
에미사고인데 나 안 먹었어. 에미사고 나 안 먹었어.
아니, 아니, 아니. 돌 위에도 있어요?
야, 위로 올라, 위로 올라, 위로 올라, 위로 올라.
카구팔.
잘 맞추네. 아, 씨발.
나 일단 넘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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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왔어.
됐다, 나. 기절하겠는데, 나.
연막 쳐줄게, 연막 쳐줄게.
여기 나쁘지 않거든요? 방어.
에미사고. 보급 안 먹었다, 나.
한방 누구예요?
연막 제가 쳤어요.
오케이. 때린다, 차 때린다. 150 같은데.
네, 150 것 같아요.
145 그쪽이었어. 우리, 저기 있네.
저 피 한 번만 채울게요.
언덕 위에, SE 방향. 언덕 위에.
나 올라온이라고 아무것도 확인 못했어. 일단 피 좀 먹을게요. 이사고 창 먹지.
내가 먹을걸.
나 탄도 없고, 지금 가방이 7탄으로 꽉 차가지고.
나 샷건인데.
체크, 체크, 체크,
S 언덕 어디에요?
에미사만 꽉.
체크. S 언덕
핑은 찍었어요, 핑. 응.
아까 내가 봤을 때 여기였거든.
없는 것 같아. 140, 150이었어요. 140, 150.
저 우리 있던 집 바로 위에, 우리 있던 집 반대편.
근데 요 자리, 근데 지금 찍은 빨핑 있잖아요.
거기 언덕. 125.
요 자리 조심해야 돼요. 정확히 확인 못했는데 피탄이 저쪽에서 됐어.
125 언덕에 있었어.
왼쪽 차 올라간다, 버스. 70. 한 300m.
아, 체크. 체크. 내렸다, 내렸다, 내렸다.
아, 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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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렸다.
내렸다, 내렸다. 헤드 한 방. 양각이다. 버스 바퀴 터뜨릴게요.
기절 아니에요?
바퀴 터뜨릴게요.
버스, 버스 컷된 거 같은데?
바퀴 터졌어요.
기절인 거 같은데?
컷된 것 같아.
170, 170. 녹색 핑. 한 팀, 두 팀 싸운다.
아, 체크, 체크. 도로 쪽 말하는 거지? 도로. 집 쪽, 집 쪽, 집 쪽. 170 집 쪽이요, 여기. 집 올라와요.
스카 쏘는 사람 누구야?
올라오는 중. 올라오는 중.
스카 누가 쏘고 있음?
스카 아니야.
아, 예, 예, 저 245 바위 뒤에도 한 팀 싸운다.
어, 스카 한 명 있는데. 내 앞에 스카 있어.
형 몇 번인데? 3번? 그 위쪽에 한 팀 있어.
내 앞에 스카 있어.
그 위에 한 팀 있긴 해.
아, 확인. 170.
175 두 명. 파파야 뒤에.
아, 상훈이 형, 나 안 올라갈게.
두 명, 두 명 같아요, 두 명.
어차피 나 스코프 없어서 올라가도 의미 없어.
내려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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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왔어.
기왕 S 방향 가깝다. 200m밖에 안 돼.
어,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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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위치 알아. 75, 2 먹게다, 그냥. 형, 여기 한 명 봐줘야 돼요. N쪽, 355쪽.
한 대, 두 대.
오케이.
파란 핑 쪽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
그 파란 핑 쪽에 한 팀 있어요. 아까 저 말했잖아.
어, 내가 다시 그쪽으로 붙을게, 이쪽으로.
빨ping 쪽에 한 팀 있었다고, 여기. 근데 뒤에서 백업만 붙어줄게요.
뛴다, 왼쪽으로. 165.
나 뜬다.
기절.
자, 하나 더 있지.
나이스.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아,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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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오케이.
기절kill.
하나 오른쪽으로 뛰었거든? 도로 쪽으로.
오케이.
200 방향. 연막 터졌네.
연막 쳐졌다. 연막, 연막, 연막.
근처에 있나 보다. 저 마른 나무 뒤에 있는 것 같은데.
어차피 올라와야 돼, 그러면. 나 상훈형 쪽 보고 있는 쪽, 저쪽 N방향 조심해야 돼. 한 팀이 아까 나 올라올 때 쌌거든, 두 명이.
오케이. 이번에 핵 없길 간절히 바라네. 10명 남았다.
S 내가 일단 볼게.
오, 뛴다.
아, 오른쪽 뛴다, 오른쪽 뛴다, 오른쪽 뛴다, 오른쪽 뛴다.
265, 265, 265. 한 팀, 한 팀, 한 팀.
체크, 체크, 체크.
한 발.
215?
205, 205, 205, 215.
체크, 체크.
다운인 것 같은데?
아, 파파야, 파파야. 3명, 3명.
어디? 방향, 방향. 아.
275. 3명.
야, 나 220 볼게. 220을 한 명 뛰었거든?
너 개봐.
어, 나 얘기해볼게. 올라온다. 야, 저기, 저기, 220, SW. 저쪽에 바위 하나 있는데. 200, 220 지원 좀. 220 마른 나무 뒤에.
220?
230, 230 마른 나무 하나 있지, 저기. 뛴다.
체크.
한 대.
한 대만, 한 대만, 라스트 한 대.
킬.
샷.
저기 밑에 있어.
자기장, 자기,
300 방향 딱 밑에.
야, 자기장 개좋아, 자기장 개좋아.
300 밑에 있어, 300.
자기장 개주야.
야, 나 상훈 형 쪽 붙을게.
이 큰 바위 바로 반대편에 있어. 어디냐면, 이 초록ping. 일로 올 것 같은데. 야, 야, 여기 올라왔다. 우리 앞에, 우리 앞에. 여기 봐줘, 여기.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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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간중, 간중.
나 일로 갈게, 일로 갈게.
내 앞에, 내 앞에. 4명일 거야, 아마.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오케이, 오케이.
난 안 갑니다, 글로.
하나 더, 라스트, 라스트. 둘기절.
그쪽으로 안 갑니다, 나는. 여기 보고 있을게.
아.
아,
아이고, 아이고.
5반, 5반대, 5반대, 5반대.
기웅아, 기웅아, 일로 와줘, 일로 와줘.
뒤로 빼봐, 뒤로 빼, 뒤로 빼봐.
하나 리바 중이야, 하나 리바 중이야.
어딨어, 정확하게?
이 코너 돌면 바로 있어.
NW 시체에 넘어서.
살릴게.
저기 먼저 내가 볼게, 내가 볼게.
가까운데?
내가 오늘 볼게.
살리는 게, 저쪽 쪽 살리면 그냥 나도 살리는 게 맞을 것 같아.
수류탄, 수류탄. 아니, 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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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
안 맞아, 안 맞아, 앉아, 앉아, 앉아.
또 수류탄.
내가 살릴게, 네가 봐.
돈다, 돈다, 돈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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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어,
아하, 이럴 수가, 님들아.
어, 상훈이 형 와줘야 돼. 민수야, 올 수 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나 떨어져 뒤질 각인데 이거? 존나 무서운데?
왼쪽.
아, 걸렸어. 너한테 걸렸어. 왼쪽, 왼쪽, 왼쪽 밑에, 왼쪽 밑에, 왼쪽 밑에.
아!
아, 걸렸어, 미친. 아, 그냥 쏴야 돼, 그냥 쏴야 돼.
수류탄 써야 돼. 나이스. 1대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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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대1. 왼쪽 왼쪽.
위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